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호세아서 바로 알기, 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마지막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까지가 북이스라엘 멸망 시대에 예언한 내용이고요. 나훔, 하박국, 스바냐, 이것이 남유다가 멸망하는 시기에 예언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것이 이제 남유다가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을 마치고 돌아와서 성전 재건을 할 때 그때 예언된 내용이다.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열두 권의 소선지서는 이렇게 시대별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계속해서 호세아서 바로 알기, 이제 내용과 마지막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사 장부터 마지막 십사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타락했는가 하면요, 제사장들이, 어, 백성들이 제물을 가지고 와야 그 제물의 분깃을 얻어서 살거든요. 그러니까 그 제물을 많이 가지고 오도록 하기 위해서 제사장들이 의도적으로 백성들이 타락하도록 자꾸만 종용을 합니다. 백성들이 죄를 많이 지어야 제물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지낼 거 아닙니까? 이러한 현상, 그리고 온 백성들, 제사장뿐만 아니라 온 백성들이 다 새 포도주에 관심이 있어요. 묵은 포도주에 관심이 있어요. 취한 다음에는 예, 음란한 행위에 관심을 가지고 그쪽으로 치달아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에브라임 족속들을 아주 책망을 합니다. 너희들이 교만하다. 너희들이 정말 어려워 봐야 나를 찾을 것이다. 지금은 부유하게 잘 살거든요. 여로보암 이 세 때는 굉장히 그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아담처럼 언약을 깨고 배역을 했다고 책망을 합니다. 그리고 정조를 깨고 사생자를 낳았다. 즉 애굽과 친해보려고 하고 앗수르와 친해보려고 하고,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사생자를 낳았다. 호세아가 음란한 여인을 취하여 자식을 낳은 것과 비교해서 하시는 말씀이죠. 온 백성들이 막 성욕에 불이 타는데 그 모습이 화덕에다가 빈대떡을 올려놨는데 겉은 멀쩡한데 속에서 막 타고 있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막 모반을 통해서 막 왕들이 죽어나가고 또 왕을 세워주면 왕들이 또 죽어나가고 이러한 과정 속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게 반란이 계속되어서 일어나면서 왕들이 바뀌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끄떡하지 않습니다. 호세아 역시 답답합니다. 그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나를 예언자로 임명해서 에브라임의 파수꾼이 되게 했는데 너희들은 내가 가는 길에 올무를 놓지 않느냐, 함정을 파지 않았느냐, 이렇게 하면서 그들에 대하여 책망을 합니다. 그때 호세아가 또 말하기를 하나님 저들에게 벌을 내려주십시오. 애도 못 낳게 하시고 애를 낳는다 해도 젖이 나지 않는 가슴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잘 살면 잘 살수록 우상을 더 잘 섬겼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그렇게 섬긴 금송아지 그 앗수르 사람들이 가지고 갈 거다. 그때 너희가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산들아 우리를 가려다오 이렇게 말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게 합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향하여 연민의 정을 드러내십니다. 그렇지만은 때가 되면 내가 그들에게 정의를 비처럼 내려줄 것이다. 내가 너희들을 어릴 때 애굽에서 이끌어냈고 너희들을 인도하려고 했는데 너희들은 내가 부를 때마다 너희들은 나를 버리고 뒤돌아섰지 않았느냐. 그들이 어릴 때 에브라임에게 내가 걸음마를 가르쳤다. 그들을 품에 안아서 키웠으며 죽을 고비마다 너희들을 구해내지 않았느냐. 인정의 끈 사랑의 띠로 너희들을 업고 내 가슴을 열고 너희들에게 젖을 물리지 않았느냐. 이 과거를 회상하시는 거예요. 애굽에서 광야를 지나 가나안에 오기까지 나를 버리고 앗수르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이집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너희들이 내게 돌아오기는 원하지 않으면서 그들을 가까이 했으니 너희들 아마 그들에게 고난을 겪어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에브라임아, 에브라임아 하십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족속이거든요. 그리고 이 다윗 왕국을 갈라가지고 나간 여로보암도 에브라임 족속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는 에브라임아, 에브라임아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정신을 못 차리느냐? 그렇다고 너희들을 내가 완전히 버려버리겠느냐? 그럴 수는 없지 않느냐? 너를 향한 내 마음이 뜨거워서 못 견디겠구나. 너희들이 흩어진 후에 내가 유다 백성들과 함께 너희들을 다시 모을 때가 있을 거다. 너희들이 동네 깡패 같은 앗수르 사람들과 몸이 비대한 덩치 큰 저 이집트를 너희들이 어? 교제하면서 오히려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것들을 갖다 바치면서 그들과 사귀고 있지 않느냐. 마치 고멜이 바람이 나서 호세아가 가지고 있는 재물들을 가지고 가서 그들과 연애하는 것과 무엇이 다르냐. 야곱을 봐라. 내가 그 야곱을 버리지 않았다. 그 야곱이 밧단 아람에 가서 아내를 얻기 위하여 머슴살이를 십사 년을 하지 않았느냐. 그러나 내가 그에게 자식을 주었고 그가 애굽에 갔었지만 내가 그들을 보살폈다. 얘들아, 흩어진 자리에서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해줄 것이다. 너희들은 흩어진 후에야 구원자가 나 여호와인 것을 그때야 알게 될 것이야. 이제 곧 동쪽에서 메마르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올 것인데 너희들이 그 바람에 말라버리고 말 것이다. 동쪽에 자리 잡고 있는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에 대한 비유적인 예언입니다. 샘과 우물들이 마르고 가지고 있는 재물들 다 뺏기게 될 것이고 사람들이 칼에 죽고 어린아이가 매침을 당하고 임신한 여인들의 배가 터지고 뭐 참 뭐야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예언을 쏟아냅니다. 그러니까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용서해달라고 구하라는 것입니다. 다시는 앗수르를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우상을 신이라고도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슬처럼 내려주겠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들이 돌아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뿌리를 내리게 될 것이다. 예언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는 북이스라엘의 멸망과 그 백성들의 회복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북이스라엘의 멸망, 지금 호세아가 예언하고 있는 그 예언의 내용은요, 사실은 우연적으로 진행되는 역사가 아닙니다. 이미 모세 시대에 예, 신명기에 이미 기록해 놓은 대로 하나님이 작정하신 대로 역사를 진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놀랍죠? 왜 그러면 그렇게 번거롭게 하나님이 섭리를 하시나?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하시겠죠? 인간은 경험을 통해서 인식하는 존재로, 즉 상대적 존재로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경험을 하게 하시고 그 경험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배워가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여호와, 저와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무슨 경험을 해야 그 경험 속에서 뭔가 인식을 하고 깨닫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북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출애굽기 이십 장에 십계명 나오죠. 그 십계명에서 하나님의 율법, 계명을 버리고 나가면 삼, 사 대 안에 망한다고 그랬죠. 그 삼, 사 대, 즉 북이스라엘의 왕조는 삼 대, 사 대를 못 넘기고 다 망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미 십계명에다가 북이스라엘이 등장할 것이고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버리고 금송아지 섬겨야 할 텐데 그 왕조가 삼, 사 대 넘어가는가 보라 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잘못하면 우리를 영원히 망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잘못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고 당신 백성이고 당신 자녀고 천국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때리십니다. 때리실 때 어떻게 때리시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끌어안고 때리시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향한 아름다운 사랑을 극적으로 역사 속에서 표현한 것이 호세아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시 또 요엘서로 들어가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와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